처음에는 我好金钟意你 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我好钟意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문장 굉장히 유명한 문장이에요. 표준어권에서도 많이들 알고 있고요. 노래 가사로도 나옵니다. 방과 후 중국어 我钟意你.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지현입니다. 자, 이 시간은요, 영화로 배우는 광동어라는 제목을 달아놨는데요. 사투리이긴 하지만 표준어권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고 이게 자주 사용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재밌는 표현 하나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영화부터 한 장면 보겠습니다. 이 영화 기억나세요? 앞서서 양두구육이라고 하는 사자성어 소개할 때 잠깐 보여드렸었는데요. 이 영화 속에 재미있는 그런 대사가 하나 나옵니다. 먼저 대사부터 보시겠습니다.
你不是要教我认字的吗？
嗯，好啊。怎么念？
我知道，女子。
不对，这个字啊，念好。
好，女字加子字就是好字。
嗯，有女有子，不是很好吗？对不对？
哎，对呀，好。
再写啊。嗯，嗯，怎么念？
不正。
错，这个字念歪。
歪。
歪心呢，就是心术不正的意思。
哦，心术不正。
嗯。
歪。
네, 이 남녀 주인공이 나옵니다. 여자 주인공이 글을 많이 못 배웠다, 학교를 못 다녔다 라고 해서 남자 주인공이 글을 알려주겠다 라고 하는 장면이 앞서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장면에서는 你不是要教我认字的吗？你不是要教我认字的吗？ 나 글자 알려준다고 하지 않았니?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남자 주인공이 칠판에다가 글씨를 하나 씁니다. 좋을 호자를 써놓고 물어봅니다. 怎么念?怎么念? 어떻게 읽지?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자 주인공이 아주 자신있게 대답합니다. 我知道女子.我知道女子. 나 알아. 여자라고 쓰여 있어. 라고 대답을 했죠. 그랬더니 이 남자 주인공이 不对，这个字念好。不对，这个字念好. 아, 아니야, 틀렸어. 이 글자는 好라고 읽어. 라고 얘기를 하고 한마디 설명을 더합니다. 有女有子不是很好吗？对不对？
有女有子不是很好吗? 어, 여자도 있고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뭐 아들도 있고 너무 좋지 않아? 뭐 엄마도 있고 아들도 있고 뭐 너무 좋지 않아? 이런 의미로 여도 있고 아들 자도 있고 좋지 않아? 对不对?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글자를 하나 더 씁니다. 이번에는 왜곡하다 할 때 외자를 썼어요. 그리고 어떻게 읽냐라고 물어보니까 여자 주인공이 대답합니다. 不正,不正. 아니 불자에 바를 정자 해서 不正이라고 읽었어요. 그랬더니 이 남자 주인공이 다시 얘기합니다. 错,这个字念歪.错,这个字念歪. 틀렸어. 이 글자는 Y라고 읽어. 한자를 이렇게 풀어서 예, 헤쳐서 읽는 게 아니라 이제 합쳐서 읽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이 Y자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歪心就是心术不正的意思。歪心就是心术不正的意思。歪心이라고 하면은 이 마음이 좀 바르지 않은 그런 뜻이야 라는 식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한자 읽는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문장 읽는 연습을 하려고 글을 한 줄 더 써서 읽어보라고 합니다. 자, 어떤 대화가 나오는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这句怎么念？
我好金重意你。
嗯嗯，不对。
那你念给我听啊。
哦，好，呃，哦，呃，呃，嗯，我好金重意你。 <laughs> 你刚才每个字都念对了，发音都好标准。 <laughs> 嗯，怎么了？
我妈妈说，女孩子的手是不可以随便让男人摸的。
哦，只有手不能摸啊，那还有什么地方可以摸的？
嗯，你好歪哦。
嗯，现在两个字都念对了，再把这句念给我听听看。
嗯，不念。
啊，念啊，念一遍嘛。
嗯，
我跟你开玩笑的。嗯，一定是生气了。
我好中意你。
发音很标准哦。哎呦，哎呦，幸好没人看到。
好 y라고 두 글자 쓴 아래에다가 문장을 하나 썼어요. 뭐라고 썼는지 보이시죠? 예, 이렇게 我好钟意你 라고 써놓고 이제 남자 주인공이 얘기를 합니다. 这一句怎么念?这一句怎么念? 이 문장 어떻게 읽지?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자 주인공이 약간 머뭇머뭇하면서 쑥스러워하면서 읽지 못하고 있다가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我好金钟意你.我好金钟意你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 주인공이 고개를 도리도리 흔들면서 틀렸다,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여자 주인공이 다시 얘기를 합니다. 那你念给我听.那你念给我听. 그럼 네가 읽어서 나 들려줘. 네가 읽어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남자 주인공이 머뭇머뭇하면서 쑥스러워하면서 읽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억지로 我好金钟意你 라고 대답을 합니다. 我好金钟意你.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네, 자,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둘이 얘기를 하고 여자 주인공이 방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방문을 살짝 열고 고개를 빼꼼히 내놓, 내놓고 我好钟意你,我好钟意你 라고 얘기를 합니다. 钟意라고 중자를 한 글자로 붙여서 읽었어요. 조금 전에, 조금 전에는 金钟意你라고 했었죠. 그럼 도대체 이 钟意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이걸 좀 알아보겠습니다. 광동어에서 이 钟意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면은 예, 요 대사가 이제 이해가 되는 건데요. 처음에는 我好金钟意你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我好钟意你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문장 굉장히 유명한 문장이에요. 예, 표준어권에서도 많이들 알고 있고요. 노래 가사로도 나옵니다. 노래 속에 나오는 我好钟意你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노래 속에서는 我好钟意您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 문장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어지는 동영상 속에서 한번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哈哈，还不错啊，有一个这样的地方，大家表达的还不错，不要乱写就行了，对不对？
嘿嘿嘿嘿嘿。啊，这里面有一句是上海话，就叫“我欢喜侬”。啊，这你们哪儿来的？福州啊，啊，专门来玩啊，上海来看这个，知道有这个这条街对吧？ <laughs> 这是上海话，叫我欢喜侬，嗯啊，我欢喜侬。 <laughs> 下面那句那个中文是广东话，我钟意你， <laughs> 我喜欢侬。
네, 영상 속에 글자 보시고 무슨 의미인지 짐작하실 수 있으시죠? 네, 상하이에 있는 이 거리에 이 我爱你라는 표현을 어, 세계 각국의 언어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고, 또 사투리로도, 중국 사투리로도 써놨습니다. 거기 보면 여기 我钟意你라는 표현이 있죠. 요거는 광동 사투리입니다. 我钟意你라고 발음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상해 사투리도 나와 있어요. 我欢喜侬이라는 표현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어, 재밌는 거는 표준어에서는 喜欢, 좋아하다라고 할 때 喜欢이라고 하는데요. 상해 사투리로는 欢喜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你라는 표현도 여기는 농자를 쓰고 있다라는 거 하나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안에 보면은 这里面有一句上海话라고 해서 我欢喜侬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당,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할 때 보통 이 광동말로는 뭐라고 하냐? 我钟意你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해말로는 我欢喜侬이라고 표현한다라는 거 알아둡시다. 나라고 할 때 我라는 말도 사용할 수 있지만 나 오자를 써서 나를 표현하기도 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 나 오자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추가로 한 말씀 더 드리겠고요. 일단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할 때 중국의 지역마다 사투리로 표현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중국어에는 이 사투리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요, 이 지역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할 때도 다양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중국 사투리에 대해서, 중국어의 방언에 대해서 소개해 보세요 라고 이제 과제를 내주고 발표를 시키면은요, 학생들이 인터넷에서 요 사진을 많이 가지고 옵니다. 어, 요 그림은요, 어, 중국의 각 지역에서 我爱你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소개한 그런 그림인데요. 동북 지역에서 발음하는 게 다르고, 또 여기에 상하이 지역에 가서는 我欢喜侬이라고 한다라는 표현이 나와있고요. 그 다음에요, 복건성에서는 我爱你라고 하고요. 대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홍콩, 광동 쪽에서는 예, 我钟意你를 我钟意你 라고 발음한다 라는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어라고 쓰여 있는 거는 광동 사투리를 표준어로 지금 흉내내서 이렇게 어라고 쓰여 있는 거고요. 실제로 요 글자를 쓰는 건 아닙니다. 어, 산시에서는 이렇게 하고, 허난에서는 이렇게 하고, 스촨에서는 이렇게 하고, 하이난에서는 뭐 이렇게 한다라는 식으로 예, 소개한 이런 그림이 인터넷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정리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동북 지역, 상하이 지역, 대만과 푸지엔 지역에서 뭐 등등 이렇게 쭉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상하이 지역에서는 我欢喜侬이라고 한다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요, 광동 지역에서는 我钟意你라고 한다라는 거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광동어를 배워보려고 하는데 어, 발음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粤语发音词典이라고 해서 월방언, 광동방언 발음 사전이 있습니다. 여기에 我好钟意你라고 쳐놓고 딱 클릭을 하면은 발음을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하나하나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음, 하나하나 듣는 것도 되고요. 문장을 전체를 이제 읽어주게끔 하는 그런 사이트도 있어요. 일단 我好钟意你라는 말을 어떻게 읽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我好鍾意你。
한 번 더 들어볼까요?
我好鍾意你。
我好钟意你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합니다. 요 음성은요, 보칼웨어라고 하는 요 사이트에 나오는 네, 발음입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광동 사투리, 표준어, 뭐 대만국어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 말을 직접 들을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문장을 입력하고 클릭을 하면은 소리를 들려줍니다. 티티에스라고 하죠. Text to Speech라고 해서 글자를 입력하면은 그걸 읽어주는 그런 서비스인데요. 어, 제가 티티에스에 관해서도 영상 하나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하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我好钟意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我好鍾意你。
我好钟意你 라고 발음을 합니다. 보통화에서는요, 我爱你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광동, 홍콩 쪽에 가면은 我钟意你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我爱你가 我钟意你의 의미인데요. 어, 약간 좀 달라요. 이어진 동영상 하나 더 보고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해 보겠습니다.
情人節快樂！情人節快樂！ Hello，大家好，我係點點。Hello，大家好，我是點點，歡迎收睇點講廣東話。好久沒有見了，不知道大家還記得點點之前在告白的影片裡面跟大家分享過關於一些粵語的告白用語。我喜歡你，還記得嗎？我鍾意你，我喜歡你。
네, 인터넷 속에 보면은 이 광동어 배우는 그런 사이트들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我钟意你라고 했는데 무슨 뜻이라고 했었죠? 我喜欢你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我喜欢你라고 하는 발음을 광동에서는 我钟意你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我钟意你라고 할 때요, 요 중자 말고요, 가운데 중자를 쓰기도 해요.
이 中意라는 말은요, 표준어에서도 쓰이는 표현입니다. 我钟意你 할 때 中意는요, 마음에 들다 라는 뜻이에요. 이때 가운데 중자는 제사성으로 中이라고 발음합니다. 我钟意你라고 해요. 我钟意你라고 하는 요 광동어 하나 기억하시면서요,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릴게요. 광동어로 난 당신을 좋아합니다 라고 할 때 我钟意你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인터넷을 찾다 보니까 나 아자를 쓴 게 아니고 나 오자를 쓴 이런 문장도 있었어요. 그리고 나 오자뿐만 아니라 앞에 입구자가 붙어있는 요 글자를 쓴 것도 있었습니다. 이게 전부 다 같은 뜻일까 궁금해지기 시작했고요. 일단 인터넷을 찾아보고 이 광동 출신 제자에게 또 질문을 해서 물어봤는데요. 다른 뜻이에요. 我,我钟意你 맨 위에 있는 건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뜻이 맞습니다. 근데 아래에 있는 두 문장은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라는 뜻이 아니에요. 물론 발음도 다릅니다. 일단 발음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세 가지 발음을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我鍾意你，唔鍾意你，唔鍾意你。
네, 첫 번째 문장은 我钟意你라고 해요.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은 唔钟意你, 음이라고 첫 글자를 발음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이어지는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하나 먼저 볼게요.
喂，你知唔知我鍾意你啊？喂，你知唔知我鍾意你啊？
네, 지금 영상 보셨는데요. 어떻게 얘기했어요? 喂 라고 이제 불렀어요. 그리고 你知唔知我钟意你 라고 얘기를 합니다. 你知唔知 라는 말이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你知道不知道 라는 의미로 你知唔知 라고 해요. 知唔知 라고 할 때 음이라고 하는 요 글자가 중국어의 이 不에 해당해요. 광동어에서 아니다 라고 하는 부정을 나타낼 때는 요 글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요, 你知唔知 할 때 知唔知 할 때 음이라고 하는 발음 요렇게 쓰고요. 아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우리 다시 돌아와 봅시다. 我钟意你라고 하는 얘기는 我喜欢你라는 말이 맞아요. 근데요, 나는 너를 좋아하지 않아 라고 할 때는요, 요렇게 씁니다. 唔钟意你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맨 앞에 나와 있는 요 글자가 부정을 뜻하는 不에 해당합니다. 不喜欢你라는 뜻이에요. 唔钟意你라고 얘기해요. 원래 요렇게 써야 되는데 어, 간혹 실수로 아니면은 편하게 쓰기 위해서 입구자를 빼고 요렇게 쓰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唔钟意你라고 하는 얘기는 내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당신을 싫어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원래는 唔钟意你라고 할 때요, 입구자가 있는 요 글자를 써야 되는데 발음이 같은 나 오자를 써가지고 唔鍾意你라고 잘못 표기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상에서 이제 그냥 편하게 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요 글자를 쓴다라는 얘기예요. 唔鍾意你라고 하면은 난 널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광동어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말로 할 때는 唔鍾意你라고 얘기를 합니다. 글로 쓸 때는 不喜欢你라는 식으로 글자를 쓴다라는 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자, 인터넷 속에서는 광동어 소개하는 그런 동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하나 또 볼까요?
我喜欢你，我喜欢你。
我鍾意你。
我喜欢你 라는 말을 광동어로 어떻게 하는지 이제 소개해주는 그런 동영상인데요. 我钟意你 라고 이제 발음하는 걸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영상은요, 예능 속에서 나오는 我钟意你 라고 하는 발음입니다. 들어볼게요.
我想同你講一個秘密。
你講啦。
我好鍾意你啊！
我好鍾意你。快去快佢啊！好多錢來等你啊！
광동어랑 표준어랑 막 섞어서 사용하고 있죠. 자, 이어지는 영상 속에서도 또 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들어보세요.
你粤语是哪里学的？
小时候父母在广州工作，在那边上过两年学。
嗯，怪不得，我也会几句粤语，都是小时候看港剧学的，什么多谢、恭喜发财、我好钟意你。
我都还啊。
네, 여기서도 광동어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어지는 드라마 속에서도 나옵니다. 들어보세요.
表白啊，一次不行两次，两次不行三次了。
你发什么神经？
我喜欢你。
你再发神经。
好喜欢你。
求你别闹了，行吗，陆星河？
我中意你。
啊！
我喜欢你，好喜欢你，我钟意你 뭐 이런 식으로 나 너 좋아해, 정말 좋아해, 我钟意你 라는 식으로 이제 고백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럼 다시 영화로 돌아가겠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처음 봤던 그 영화 광동어 버전으로 조금만 볼게요.
呢句點讀啊？
誒，我好，嗯，金重意你。
啊，嗯，唔啱啊。
咁你讀俾我聽啊。
我啊，就，嗯，嗯。
嗯，我好金重意你啊！你講啱啱啱晒啊！
네, 이 장면에서 我好金钟意你라고 이야기한 이유를 아시겠죠? 我好钟意你라고 읽으면 나는 너를 좋아해 라는 뜻이 되니까 쑥스럽고 부끄러워서 그렇게 얘기하지 못한 겁니다. 이어진 장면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유덕화도 我好金钟意你라는 식으로 예, 약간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자를 풀어서 암호처럼 또는 수수께끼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테크닉도 하나 알아두세요. 우리 성씨 말할 때 예, 한자를 설명하기 위해서 풀어 헤쳐서 얘기하는 것도 한번 연습한 적이 있었죠. 木子李, 뭐 弓长张 하는 식으로 이씨나 장씨 이렇게 한자를 설명할 때 풀어서 설명하기도 한다라는 거 하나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영화 속의 장면을 가지고 한자를 어떻게 풀어서 이야기하는지, 그리고 광동어 我钟意你라는 거 하나 배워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谢谢，我们再会。